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자, 이제 지금 12운성, 12신살을 공부를 했는데 12신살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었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신살 두 번째 거는 이제 천덕과 월덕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천을귀인을 했었죠. 이 귀인이 몇 개 없어요, 사실은. 나쁜 게 많아, 보면은 대체로. 근데 천을귀인하고 천덕, 월덕 세 가지는 반드시 숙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나쁜 일을 커버해 주는 게 이런 귀인이에요. 천을귀인, 천덕, 월덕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좋은 운이 들어왔어. 그런데 그게 천을귀인이야. 이러면 확실히 좋은 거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뭔지를 알아야 판단을 하겠죠. 천덕, 월덕. 그러니까 천덕은 한자로 보니까 하늘의 덕이고 월은 달의 덕이잖아요. 그러니까 천이라는 건 태양을 뜻하고 월은 달을 의미하죠. 자, 개론을 한번 봅시다. 덕에 대한 고서에 보면 기는 정에, 의는 덕에, 덕은 도에, 도는 무위자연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이 기라는 거는 한자를 보면은 이 기술을 할 때 기자거든요, 저게. 그러니까 이 기술, 어떤 소질, 뭐 책상 만드는 기술 이런 거는 다 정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정이라는 건 뭐냐면 정치, 관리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단순한 기술을 배우는 거는 시스템에 의해서 배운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의는, 의로운 일은 덕을 베풀 때 의가 만들어진다는 거고, 그 다음에 덕은 도를 행할 때 덕이 만들어진다는 거고, 도는 어디서 나오냐? 무위자연에서 나온다. 이런, 이게 이제 고서에 이런 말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가 덕, 천덕, 월덕을 나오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지금. 근데 덕은 도에서 나온 거고 도는 무위자연에서 나왔으니까 결국은 덕은 무위자연에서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그럼 천덕은 태양의 전기, 월덕은 달의 전기를 받아들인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흉한 거는 피하고 길한 것을 얻는다. 그러니까 이런 에너지가 들어온다는 건 굉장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유리한 거겠죠. 예, 천덕, 월덕은. 자, 인덕은 사람의 덕이죠. 사람의 덕은 비겁지조요. 비경겁재에 의해서 도움을 받는 거예요. 사람 도움은. 비경겁재 꼭 나쁜 건 아니죠. 그렇죠. 인덕은 비경겁재가 도와주는 거고, 관덕은 정관이죠. 그렇죠? 정관의 생왕직이며, 부모나 조상의 덕은 인수지생기죠. 인수죠. 그렇죠? 인수가 생겨주는 거고, 이런 인수지생기가 우선하여 여기에 천월 양덕이 가림하면 그 영향이 더욱 지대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누가 이제 관을 쓰는 사람인데 이 관에 의한 생왕지기 그 관덕을 받는데 그게 천덕이더라는 거야. 보니까 그게 월덕이라는 거야. 또는 인수인데 그게 천덕 월덕으로 오더라는 거야 이게. 그러면 그 영향이 딱따구리 된다는 얘기지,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년이 무술년이 인수인수로 들어오는 해란 말이에요. 만약에 무술이 신일주는. 그러면 그런데 그게 천덕 월덕으로 되더라. 그게 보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인수운이 더욱더 좋은 해가 된다는 뜻이지. 그러게 겹치면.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죠. 아, 내년에 무술이 겁재겁재로 들어오네. 이게 나쁜 걸로. 근데 그게 천덕이야, 보니까. 그러면 나쁜 게 흉함이 덜해진다는 뜻이죠. 그렇게 그 의미예요, 지금 이거는. 자, 천월 양덕은 일주에 임하는 것을 최우선하며 연월 좌시는 그 다음이다. 그러니까 연월 일시에서 그 천덕월덕이 일주 나한테 오는 게 일단 제일 효과적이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연월 좌시. 그러니까 일주 이 좌라는 거는 일지를 뜻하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이 천월덕은 천간도 있고 지지도 있어요. 이거는 위아래가 다 있어요. 그런데 일간으로 오는 게 최고라 이거지. 나한테 오는 거. 그 다음에 연, 월, 좌, 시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된다. 근데 어디에 있든 간에 다 좋지 뭐 사실은 그건. 자, 구성을 봅시다. 구성. 천덕. 천덕은 아까 태양의 전기를 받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태양을 일주하는 공전주기가 365도 4분의 1. 이것을 12궁으로 나누어 12운기를 배설한 것이 천덕이다. 즉 무슨 얘기냐면 천덕은요, 태어난 달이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여기 보면은 이 위에 있는 건 정월, 2월, 3월 이거는 양력으로 기준으로 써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정월이 인월이고 2월이 묘월이죠. 3월이 진월이고, 그죠? 인월. 인월은, 인월 태생은 정이 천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씨 무슨 월에 태어났어요?
저 9월.
응?
9월.
9월? 근데 술월?
네.
술월에 태어났으면 병이 이제 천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일주가 만약에 병월에 태어난 사람이 병자일주다. 그러면 이 병이라는 글자가 자기가 천덕이 돼버리죠.
음.
병자일주가 술월에 태어났다.
양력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술월에.
음.
술월에. 아니, 여기 써 있는 거는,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이거는 술월에 태어났다.
음력인 거 아니에요? 아, 술월이고.
술월은 양력으로는 9월이고, 진짜 음력으로, 양력으로는 10월이에요.
양력으로는 네, 11월.
10월이. 근데 사주를 보니까 술이야. 태어난 달이.
음.
월령이 술이야. 그런데 병일주야. 그럼 병이 뭐가 되면 천덕이 된다는 얘기지.
음.
그렇죠? 그런데 어떤 건 또 지지죠, 이런 거는. 지지죠. 저 같은 경우는 묘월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계묘월이니까. 그러니까 묘월이니까 신이 천덕이죠. 근데 사주에 신이 없어.
네.
그런데 지금 운이 병신대운이거든?
네.
병신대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덕대운이죠.
음.
그렇죠?
네.
근데 내가 기토란 말이에요. 기토는 을기신자니까 신이 천을귀인이죠. 그 지금 대운은 천을귀인 대운, 천덕귀인 대운이야.
아.
지금 대운이. 대박이지 뭐. 귀인이 막 두 개나 겹쳐버렸네. 아, 지금 보니까 그러네.
어.
나도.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좋은 게 이렇게 같이 올 때는 더 좋은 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음.
근데 이거 다 외우라는데 외울 수 있어 지금? 어렵죠. 이건 이제 쉽게 외우는 방법을 해봅시다. 자, 이게 이제 자음이 12개잖아요. 그렇죠? 그럼 12개면은 크게 그 사생지, 사왕지, 사묘지죠.
네.
그렇게 이제 나눠보는 거야. 인신사해월. 인신사해월. 이게 어떤 원칙이 있다는 거야, 지금 보니까. 이렇게 써놨으니까 이거 외우기가 힘들지만, 인신사해월. 인월, 신월, 사월, 해월, 이 달에 태어난 사람은 삼합정기의 음간이다.
간,
이게 무슨 얘기냐? 인월에 태어난 사람은 인월의 삼합은 뭐죠?
무수하고.
화국.
네.
그거의 음간이거든?
정.
그럼 정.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사는 삼합. 사가 들어간 삼합.
금구.
금.
네.
그러면 금이면 경이죠?
경신.
근데 음간이니까 신.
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신은 신자진, 수국이죠.
네.
그러니까 음간이니까 계수.
계수.
그렇죠? 그 다음에 해는 해묘미, 목이니까 을.
목국이.
쉽죠? 그러니까 인신사에는 뭐라고요?
네.
인신사의 천덕은 삼합의 음간.
음.
삼합의 음간만 외우면 되죠.
네.
인신사는 삼합의 음간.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진술충미. 진술충미는 월덕하고 같대. 월덕하고. 그럼 월덕 알면은 진술충미의 그 천덕은 같은 거죠.
네.
진술충미 사고지는 천덕과 월덕이 같은 거예요.
음.
이거는 진술충미는. 자, 그러면 월덕은 뭐냐? 월덕은 간단해요. 그 삼합의 양간이야. 인신사에는 음간이었죠.
네.
음간.
네.
근데 진술충미는 양간이야. 그러면 진은 뭐죠? 진은? 진이 들어간 삼합은 신자진.
신자진, 수국, 임.
수국이니까 그러니까 임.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술은
무술이니까 화국, 병, 병.
그러니까 뭐야? 병. 그 다음에 축은 사유축이니까 경.
금국의 경.
그렇죠?
네.
그 다음에 해묘미는 갑.
목국의 갑.
간단하게 이게 해결됐어.
네.
그렇죠? 자, 다시 정리하면 인신사에는 삼합의 음간.
음.
그렇죠?
네.
진술충미는 삼합의 양간.
양간.
근데 그게 뭐라고? 월덕.
월동.
월덕 하나 한 방에 끝난 거예요, 그냥.
음.
월덕은. 자, 요게 이제 어려워. 자오묘요. 자오묘요. 자오묘 사왕지는 삼합정기의 절지라고 그랬어요. 절지. 삼합정기의 절지. 자, 그럼 자가 들어가는 거는 자가 들어간 거는 신자진이죠.
신.
그러니까 신자진 삼합이니까 임수죠. 임수의 절지는 사.
아,
이 절지 정도는 외워둬야 돼요, 이거는.
제.
근데 이거는 서로 충되는 거예요. 사하고 임하고 사. 충되는 거죠. 화극금이잖아. 아니, 수극화.
음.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절지는 어렵잖아요. 서로 극하는 글자 찾으면 돼요, 그냥. 응? 그러니까 서로 칠살하고 편재 사이가 되는 거지. 자, 오가 들어간 건 인오술이죠. 화국이죠.
네.
화국인 병이잖아요. 병을 그런데 이거는 이 지지 글자란 말이에요. 지지 글자. 그죠? 지금 여기에 자오묘유는 절지니까 지지란 말이에요. 여기는 천간이지만 여기는. 그죠?
네.
그러니까 병에 대한 절지는 해란 말이에요. 해. 그 다음에 묘는 해묘미죠. 해묘미. 목이죠. 갑목이죠. 갑목의 절지는 신금.
그렇죠? 신금. 그 다음에 6월에는 사유축 금이니까 경금의 절지는 갑목. 아니, 갑목이 아니라 지지니까 임목.
음, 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조금 어렵죠.
네.
근데 이거는 삼합의 정기의 절지 이렇게 알면 된단 말이에요. 절지는 그 삼합하고 그 충하는 글자예요. 지지 글자 중에서.
음,
지지 글자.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이거 가지고. 자, 이는 하나씩부터 풀어봐요. 이는 삼합의 음간. 그렇죠. 그러니까 인오술 화국이니까 정화. 그 다음에 묘는, 자유묘는 삼합의 절지죠. 해묘미니까 갑목의 절지니까 신금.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진은 진술충미니까 양간이죠.
네.
신자진 수니까 임수.
네.
그렇죠. 사는
네. 3월.
경이니까 신금. 뭐 여기서 말하는데 머리 툭 그냥 떠오른다고 이제 보면.
음, 음,
그렇죠? 오는 인오술 화국인데 화국의 절지니까 병화의 절지는 해수. 그렇죠? 해수. 이렇게 풀면 다 똑같다 이거예요. 아래도 마찬가지죠. 요거 하나만 조금 신경 쓰면 되죠.
네.
요건 쉽고 12개라도 이렇게 알면 금방 된다 이거죠. 그리고 월덕은 끝났죠. 그냥. 월덕이 같은 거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천덕 월덕이라고 해도 어려울 게 없다 이거죠. 이 원리를 알면. 이렇게 해놓고 외워 그러면 참 어렵죠. 하기야 뭐 무식하게 외우는 것도 좋긴 좋은데. 자, 월덕 봅시다. 이번에 월덕. 월덕은 어떻게 되냐면 월건은 이게 월덕이든 이거는 전부 다 뭐가 기준이냐면 월건이에요. 월건이 월령, 태어난 달. 그렇죠. 월건이라는 말이 태어난 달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태어난 달, 월건의 삼합의 정기가 천간에 투출된 것이 월덕이다. 자, 그러니까 인오술에 태어난 사람은 병이고, 신자진에 태어난 사람은 임이고, 사유축에 태어난 달은 경이고, 해묘에 태어난 달은 갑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묘월에 태어났으니까 갑이 월덕이 된단 말이에요. 난 갑이 없어요. 그럼 월덕 없는 거죠. 뭐. 그럼 갑월이라든가 갑일은 월덕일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자 봐요. 기토일 중에서 갑은 월덕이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정관이 되죠. 갑한테는. 그렇죠? 그러니까 정관이 월덕이 되는 날이죠.
네.
그러면 그런 날은 관행일을 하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된다는 얘기가 나오지. 왜? 관이 정관이고 월덕이란 말이야. 그리고 밑에 글자가 또 뭔가를 찾아가지고 보면 더 낫지 또. 그렇죠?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십신으로도 보고 신살로도 같이 보라는 거예요, 이게. 자, 작용을 보면 심성선량, 정직봉사, 형액불범, 관제자소. 관제자소라는 건 뭐냐면 관제살이 스스로 소화가 꺼진다는 뜻이에요. 관제자소란 말이. 그렇죠? 그 관제 지액이라고 하잖아요. 관형 뭐 이런 게 생기려고 하다가 그게 이제 마무리돼 유야무야가 되는 거지. 도난 불법, 자연특혜, 천시가몽, 천재불범. 천재가 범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거는. 그 다음에 사지구출. 죽음에서 살아나는 거죠. 이게 귀인들의 특성이에요. 천을귀인, 천관귀, 천덕귀인, 월덕귀인이들이 그런 역할을 한다 이거죠. 여자 같은 경우는 귀자 과각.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귀한 자식 태어나고 그 다음에 그 과거에 합격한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이런 게. 그러니까 천덕이나 월덕은 다 좋은 결과만 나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되냐를 알아야 돼. 그렇죠?